안녕하세요. 중고퀄리티를 지향하고 있는 팀 라무리어스의 팀원이자 믹싱을 맡고 있는 예언얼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커버 노래가 아닌 팀원 모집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현재 저희 팀에서의 인력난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 <laughs> 앞으로도 많은 작업들을 도와주시면서 친목을 다지실 보컬분들과 일러분, 영상분을 급히 모셔보고자 합니다. 분야별 인원수부터 알려드린 후 지원 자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보컬의 인원수는 딱히 정해지지 않았으며 조기 마감이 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세요. 나이는 십팔 세 이상부터이며 프로젝트당 칠만 원 이상의 금액을 지불할 수 있는 재정 상태를 갖추신 분을 구하고 있습니다. 현생으로 인해 작업이 힘드신 분들은 지양하고 있으며 폰 녹음은 아쉽게도 지원이 불가합니다. 또한 개사 혹은 화음 가이드가 가능하셨으면 하나 이건 필수가 아닙니다. 일러는 한 분에서 두 분 정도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십칠 세 이상부터이며 폰 작업은 불가능하나 탭 작업은 가능하고 페이 금액은 이미 정해진 상태라 잘 따라와 주셨으면 합니다. 특히나 인체 비율을 능숙하게 다루셔야 하고 만일을 대비해 에스디 일러 혹은 배경도 가능하셨으면 하나 이것 역시 필수는 아니랍니다. 영상의 인원수도 한 분에서 두 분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십칠 세 이상부터이며 폰 작업은 지원이 불가능하고 제시된 페이 금액에 잘 따라와 주셨으면 합니다. 또한 여러 파티클 효과를 자유자재로 쓰시고 카메라 무빙이 화려하게 가능하셔야 하며 커버 영상뿐만 아니라 모집 영상 같은 그 외 영상도 가능하셨으면 하나 이는 필수가 아닙니다. 네, 여기까지가 분야별 설명이었습니다. 다음은 팀의 페이 여부와 복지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기술직 분들께 프로젝트당 페이를 드리고 있습니다. 복지는 생일날, 이벤트 날마다 기프티콘을 드리고 있으며 전 분야 자율 참여 제도로 운영하고 있고 얼마든지 쉴 수 있는 휴가 양식도 제공되고 있다는 점 알아주세요. 네, 이로써 팀에 대해 소개는 끝났습니다. 모집 기간은 따로 없으며 제출 양식과 지원하는 곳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 많은 참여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팀 라무리어스의 팀원이자 기술직을 맡고 있는 예언얼이었습니다.